어서오세요. 여기는 개발자리, 그리고 저는 리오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watchOS의 알림, notification이 오도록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자, notification을 위해서 필요한 것들을 먼저 좀 만들려고 하는데요. 일단은 notification controller, 얘는 watchOS 앱 only로 하나 만들었어요. 그래서 notification controller를 놓고 뭐 user notifications, 그 다음에 import watchkit 해놓고 이름은 class notification controller watchkit user notification controller 이고, 자, 여기서 얘의 view 타입은 하나 만들어 줘야겠네요. Notification view를 하나 만들어 줍시다. Notification view. 네, 일단 이렇게 냅두고요. 자, notification view 이렇게 해주고 var body notification view. 깔끔하게 딱 안 나오는군요. Override 해주고 return notification view. 몸통은 이렇게 만들어주고 func did 뭔가 안 나오는 게 불안한데요. Non-generic notification view. 왜일까요?
자, 그러면은 이거를 위해서 여기다가 먼저 세팅을 하나 해줍시다. 여기다가 넣은 적은 한 번도 없겠지만 이 body 밑에, body 아래 안에 window group 아래에 WKation notification scene을 만들어주고 왜 컨트롤러는 안 들어가지? 네. 자, 여기에 보면은 notification controller의 카테고리는 이건 뭐 카테고리니까 my notification 정도로 하죠. 자, 이러고 나면은 이제 여기죠. 다 더죠. 예. Clean. 다시 build 하겠습니다. 우리는 여기다가 WK notification scene controller는 notification controller self, 카테고리는 네 넣고 scene require notification center inherit. 네, notification. 아, 에러를 잘 봐야 되네요. 얘는 요 notification hosting controller를 가져야 된대요. 네, 이렇게죠. 다시 build하면 import SwiftUI, 네, did receive 이제야 좀 됐네요. 자, 그래서 notification이 왔을 때 요 화면을 그려줘. 그리고 did receive notification 했을 때 네, 뭐 여기다가 var message string 가장 간단한 걸로 해봅시다. 했을 때 메시지는 일단은 뭐 이렇게 넣어 볼게요.
네, 뭐 에러 난 거 채워주시고요. navigation view도 네, 뭐 일단은 이렇게 냅두고 나서 하나씩 수정을 해 보도록 합시다. 자, 그러면은 일단은 돌려봅시다. 돌려보면 앱이 나와요. 그리고 알림이 없습니다. 여기서 강제로 알림을 만드는 방법은 new file 해서 이 아래에 notification simulation file 이렇게 만들어요. 자, 하나 만들어졌죠? 자, 그리고 여기서 쓸 거는 이렇게 해서 simulator target bundle 하고 번들 적어줘야죠. 번들 어딨죠? 여기서 요거 얘가 아니라 얘입니다. WatchKit 앱 요 녀석의 번들을 적어주고 네, 저장을 하고 아, 카테고리가 my category 돼 있네요. 아니, 우리는 했으니까 my notification으로 카테고리 바꿔주고요. 네. 그리고 한번 실행을 하고 우클릭 show in finder 하고 쓱 내렸을 때 네, 안 나옵니다. 당연한 거예요. 당연히 안 나와야 돼요. 뭔가 이상하지 않았나요? 왜 알림을 보낼 거냐고 안 물어보지? 네, 여기서 onAppear on u 얘가 없군요. 자, user notification 가지고 user notification center current request authorization 이렇게 옵션이 있어야 되는데 옵션이 또 안 들어가 있네요. Options 점 뭐 alert 그리고 점 사운드 이 정도 넣고 granted, 그 다음에 error 해서 if 허용이 됐다면 이렇게 해볼까요? local 알림이 알림 권한이 허용되었습니다. 그렇지 않다면 지 않았습니다. 이렇게 할게요. 지금 띵띵 소리가 나는 게 요 alert와 사운드가 들어가서 그래요. 다시 실행을 해보면 이제 알림을 보내고자 합니다 라고 했을 때 허용, 오, 허용되었습니다. 자, 그러면은 M 나가서 쓱 당겨서 오, <laughs> 날라왔네요. 자, 여기서 얘 내리고 자, 당겨서 놓으면 띵 optional title test message 클릭하면 나 optional title, optional subject, test message 나오고요. 눌렀을 때 hello world 닫기. 이렇게 watchOS에서 notification을 할 수 있습니다. 지금은 가장 간단하게 뭐가 나오게 하고 그리고 어떻게 띄우는 것만 했기 때문에 조금씩 이 notification을 어떻게 만져야 되는지 한번 알아봅시다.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